안녕하세요, 미쓰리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곳이 사이공스퀘어예요. 그래서 여기도 쇼핑할 수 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여기가 쇼핑을 하러, 가장 많이 하러 오는 곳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냥 겉에서 봐도 굉장히 다양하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음.
그쵸?
가격만 저렴하면 좋겠다.
아니, 근데 옷들도 괜찮은 것 같아, 겉에서 볼 때. 또 이쪽으로도 있어요. 일단은 실내와 실외의 차이인가 봐.
아니, 똑같은,
어.
똑같은 거고, 출입구가 정문과 측문이겠죠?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가보시죠.
수갑인가 봐.
얘는 좀 크다. 얘가 예쁘다고?
음, 이거.
이거 오만 원?
Hả? For men, for men.
어,
How much?
You want? You want know and that's one đi.
백, 이게 뭐야? 천이백?
How much?
Made 이십만 đồng.
백이십만 동?
백이십만 동? 이게 뭔데? 은, 재질이 뭐야?
Ừ. You want a high quality silver German? Yeah.
그냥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 비싸요.
어. 무슨 이게 무슨 육만 원이야.
Ủa má ở? Má ở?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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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Ủa má ở here?
어.
너무 비싼데?
I discount, I discount for you. Help me. Ủa má ở?
얼마면 살 거야?
만 원이면 살라 그랬지. 지금 육만, 육, 육만 원을 부르면
아,
How much you want I discount?
나는 이거
You want?
이십만 동.
Sorry.
아, sorry.
아,
Sorry.
아, 쿨하다.
Sao à?
저 이제 가방을 하나 사러 왔는데, 키플링 가방, 노트북 가방 하려고요.
꺼내봐봐.
아니 좋아. 이거 디자인 hay 이거.
근데 안 사면 안 돼, 이제.
어, 사야지.
이제 다 꺼냈는데, 가방.
어.
어, 사장님. 어.
이십사만 동.
이십팔만 동. Okay, good for you, good for me.
이십, 이십육만 동.
만 사천 원.
안 돼, sorry. 안 돼요.
아, 이,
Factory 아니 이거 사다. 이거 quality 진짜 똑같아요. 아니 check everything better. Good quality.
이십팔만 동? 그래, 이십팔만 동 했어. 그래, 근데
백백을 사지 말까? 그냥 이것도. 음. 그러면, 우리, 딱, 저기 잠깐만. 이십칠만 동. 그럼 이십, 아까 이십팔만 동에서 이십칠만 동에 그냥 깔끔하게.
만 동 cho đi.
어, 이십칠만 동.
만 동 cho. Okay.
이십칠만 동.
네, 오케이.
네, 여기였네, 여기. 여기가 쇼핑의 천국이었네.
음.
질이 엄청 좋다. 완전 쫀쫀해. 톰브라운.
이거 two color.
투 컬러래.
음, how much? 얼마예요?
어, 삼십오만 원.
다 여기는 다 삼십오만 동 가격을 통일했나?
삼십오만 동.
톰브라운이랑 스톤 아일랜드?
근데 질은 진짜 좋다. 별로? 라코스테도.
아니, 괜찮긴 해.
No, no.
음, 컬러가 다양하게 있고.
라코스테가 더 디자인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이거 이십오만 동?
음, 엠아이, 화이트 칼라, 이십오만 동. 이십오만 동.
이거 지금 오프닝이니까 제가 삼십만 동 드릴게요. 오늘 물건 every 못 팔았어요.
자, 마수거리 삼십만 동.
한 바퀴 돌고 올까?
어, 한 번만 그럼 돌아보고 올게요. 네. 물어봐야지.
이, 이, 입어봐도 돼요?
한번 입어봐도 되냐고.
어.
You try à?
아,
네. 훨씬 보들보들하고 이게 괜찮긴 하네.
음.
사이즈도.
음, 사이즈는 딱이네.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
음. 삼십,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 음.
오빠 feel high quality.
I know. Too expensive. 그냥 갈거야.
삼십오로 해.
안 된다잖아.
삼십오. 아이, 삼십오.
응, 삼십오.
삼십오 해주신대?
응. 간다 그러면은 깎아주시네.
미라.
저희 남방 삼십오만 동.
네, thank you.
이거는 백삼십만 동? 톰브라운이 백삼십만 동이면 육만 오천 원.
이 신발 이쁜데.
이거 이백만 동? 아, no picture, no video.
어, 오케이.
아. 오, 에어컨 앞이야.
오, 시원하다.
오. 이 층이 좀 더 구리네.
아,
일 층보다.
일 층보다 이 층이 더 저렴할 것 같아.
어.
사람들이 이 층까지 잘 안 올라올 수도 있어서.
음.
그치? How much?
육만 đồng.
세게 하면
이렇게.
십, 십이. How about?
No. 십팔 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십이 discount.
Discount.
어, ok.
에이. 똑같은 거야.
음.
Uh, underwear for men.
여기가 이게 더
I have size. Calvin Klein. Calvin Klein very con.
how much?
Uh, eighty discount sixty for one.
그래.
eighty?
eighty
여기 더 비싸게 부르는데?
for one. You buy many many discount.
에이, 여기
I need a ten. Uh, will you discount?
I give you 오십만 원 very cheap.
너,
오십만 동?
네, 오십만 원 열 개 very cheap.
어.
cái này, cái này.
열 개. 오십만 동.
Five, five twenty, okay.
네?
오십이만 원.
그냥 둘러보고 올게요.
No.
그럼 미안해요. 미안해요. 둘러보고 올게요. 네.
ten. 예. 오케이.
Okay.
컬러는 이 컬러로 하지 마.
그럼 오십만 동에 all 쓰리 엑스
네.
그러면
larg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hank you.
Thank you.
네.
Thank you.
마음에 드는 거 골라보세요. 이 반바지는 어떠신가요? 근데 여기가 좀 좁지?
음. 이 층에도 다 비슷비슷하네. 그지?
음, 다 옷이 있고 신발도 있고 뭔가 다른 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 층에? 이 층에 가격이 싸거나.
가격은 조금 더 싼 것 같아, 이 층이. 그리고 조금 더 덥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천국이지.
음.
땀을 흘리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마음에 드는 티가 있으신가요? 네.
네.
와, 질이 완전 좋아. 얘가 부들부들해.
그래, 그럼 요거 사.
얘, 얘, 얘보다 얘가 더 이쁘잖아.
음.
엑스라지.
I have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네.
예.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다른 티도 다 고만고만했잖아.
어, 타이트하게 안 입으니까.
어, 자, 잠깐만.
요거, 네.
마감이나 이런 거 좀 볼게.
음. 이거 봐야 돼. 마감, <laughs> 마감 안 보다가 나중에 또, 어.
응. 여기는 원래, 원래 여기가 약간 좀 이렇게 상관없어?
음.
오케이. 일부러 찾아서 왔는데.
음.
언니 만나러 일부러 찾아서 왔어요. 한참 헤맸어요.
제가 또 비쌀 때 안 불렀잖아요.
네.
단체보가.
뭐 한국에 사셨던 것처럼 말씀을 잘하시네.
아니, 베트남만 살았고, 근데 한국 남편 있어요.
아,
아, 아, thank you.
여기 한배 가족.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길이 한번 살려고 했는데 이따가 다시 와야지 이러면 진짜 찾기 어려워요.
어, 너무 많아.
어, 그냥 사는 게, 어, 마음에 들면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마음에 들면 사야 돼. 어.
최대한 깎아서.
근데 맥시멈 차이가 내가 보니까 오만 동이야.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 차이거든?
근데,
그래서 그 마음에 들면 이천오백 원 더 비싸게 주고 산다 생각하고 사야 돼.
근데
어.
잘 안 깎아주네.
Accessories also. Have a looking.
자,
아, 그래도 이 뜨거운 더위에 쇼핑을 잘 했어요.
사이공스퀘어 여기까지이고요. 제가 가본 짝퉁시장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좋고, 어, 질도 좋고 시원하고 깨끗했어요. 근데 덥지 않게 쇼핑할 수 있었고요. 조금 비싼 감은 있는데 흥정하시는 분의 역량에 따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도 구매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